BCFI에서는 비즈니스는 income statement, 개인은 Pocket Ledger, 즉 가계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새로운 항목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화면에 대시보드에 income statement 상단을 보시면 양방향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이와 같이 income statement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중에서 Uncategorized를 터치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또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은 책, 이것을 새로운 항목으로 옮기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책이라고 보이는 이유는 우리가 수표를 사용하게 되면 BCFI가 어디에 썼는지를 잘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새로운 항목으로 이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책을 터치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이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카테고리에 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간쯤에 보면. 그래서 그 카테고리를 터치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카테고리들이 나오게 됩니다. Pocket Ledger일 경우에는 관계없지만 비즈니스 income statement일 경우에는 비즈니스 서비스라는 걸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제가 조언을 해드렸었습니다. 비즈니스 서비스 오른쪽 끝에 보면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이 이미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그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보면 쓰레기통 같이 생긴 것, 즉 delete 표시가 있는 것들은 새로 추가해서 만든 거고 그 밑에 그런 표시가 없는 것은 BCFI가 디폴트로 이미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5,000불은 donation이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donation이라는 항목이 없습니다. 그러면 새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아래 보면 파란색으로 Add a subcategory라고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항목을 추가하는 것인데요. 여기를 터치하면은 이와 같이 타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donation이다 그러면 D O N A T I O N 하고 donation이 타입을 하게 되면 그 옆에 파란색으로 add라는 버튼이 있죠. 여기를 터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donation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 새로운 항목이 나타나게 되고 오른쪽에 쓰레기통 delete 표시가 같이 있죠. 그러면 이 donation을 다시 한번 터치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카테고리가 donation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메뉴에 화살표로 터치해서 다시 뒤돌아가게 되면 이번만 이렇게 할 거냐 아니면 항상 이렇게 할 거냐. 이걸 항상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모든 책이 다 donation으로 분류가 될 테니까요. 그러니까 this time only를 터치하게 되면 이와 같이 책이 donation으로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다시 나가시게 되면 비즈니스 서비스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상단에 donation 5,000불이 보이고 이것을 다시 터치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이 책이 donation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